여러분, 사람이 입이 있으니까 말을 안 하고 살 수는 없거든요. 말을 하고 살아야 돼요. 그런데 그 말을 할 때 이왕이면 복된 말을 하시고 긍정의 말을 하시고 선한 말을 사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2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뭐한 자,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입이 선하다, 입이 선한 자다 이렇게 얘기해요. 입이 선하다는 얘기가 뭘까? 그 선하다는 얘기를 원어상 보면 꿀송이처럼 부드럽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먹을 때 잘 안 넘어가고 이러면 꿀이라도 먹고 꿀은 잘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꿀처럼 부드럽다 혹은 아주 은혜롭다 이런 거거든요. 믿음의 성도는 부드러운 말을 많이 사용하고 은혜로운 말을 많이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독한 말, 거친 말, 이게 뭐냐면 귀에 거슬르는 말이에요. 그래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귀에 거슬르는 말, 분노를 일으키게 하는 말들을 하지 말고 속이 상하게 하는 상처되는 말들을 많이 하지 말고 이왕이면 말을 하려면 선한 말을 많이 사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선한 말, 부드러운 말, 복된 말을 하려면 길게 하면 된대. 짧게 하려고 하지 말고 길게 하래요. 이왕이면 길게 하려고 애를 쓰래요. 짧게 하려고 하지 말래요. 그래서 사실 짧은 말들이요, 이 욕도 짧잖아요. 짧으니까 당연히 뭐예요? 액센트가 강하고 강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상대방의 이 심령을 쪼개고 들어가니까, 찌르고 들어가 꼬챙이처럼 그렇게 파워 있는 말은요 짧습니다. 그러니까 이 짧은 말들 자꾸 많이 해서 상처들을 받는다는 거죠. 제가 보면 짧은 말인데 강원도도 그렇고 충청도도 그렇고 말은 짧아요. 사실은 단어 몇 개 안 하거든요. 근데 제가 보면 강원도 말이 훨씬 더 강렬합니다. 충청도 말보다도 강원도 말이 훨씬 더 강렬합니다. 셉니다. 내가 충청도 사람이라 그런 게 아니라 그리워 안 그리워. 그러니까 이 충청도 말도 사실은 <laughs> 단어는 짧아요. 근데 길게 늘어뜨려서 얘기해서 유순하게 느껴지는 것뿐이에요. 이 충청도 말이 되게 유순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보처럼 유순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길어요. 그래서 질어요.
길다는 말도 지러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길게 말을 해요. 그래시오 이렇게. 그런데 강원도 말은 좀 짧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강렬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 뭐예요? 이 지질을 보거나 뭐 이런 사람들 말로는 이게 산을 닮아서 그렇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 산맥이, 이 강원도가 태백산을 갖고 있다 보니까 태백산맥이 거칠거든요. 높고 거칠고 험하고, 그리고 들어가면 잘못하면 죽기도 하고 길을 잃어버리면, 그러다 보니까 강렬하다. 그 영향을 받아서, 지형적인 영향을 받아서 그렇다. 그러면서도 아주 함축적입니다. 그래서 욕하는 거 보면 충청도 사람보다 강원도 사람들이 욕이 훨씬 더 세요. 욕이 되게 셉니다. 강렬하다 보니까. 그런데 이게 우리들이 보면 특징이 있거든요. 저 경상도 사람들 얘기하는 거 보면 꼭 싸우는 것 같아요. 말이 되게 많아요. 왜 그러냐면 말이 빠르니까 많을 수밖에 없어요. 반면에 투박한 거는 전라도 말들 되게 투박합니다. 되게 투박하고 어떻게 보면 불친절해요. 전라도 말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불친절하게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투박합니다. 근데 강원도 말은 세요. 예, 함축적이고 되게 세요. 충청도 말은 느려 터졌어요. 왜 그러냐 봤더니 충청도는요, 능선이 늘 길게 늘어집니다. 이 태백산맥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저희 서해바다까지 늘어지는 거거든요. 능선이 그러니까 길게 늘어서요. 그러다 보니 말이 길대요. 그럼 한양은 깍쟁이잖아요. 말이 깍쟁이입니다. 되게 깍쟁이에요. 똑똑한 척 같은 말들이 있어요. 똑똑한 것 같아요. 서울 말씨는 깍쟁이 말이라고 그러거든요. 뭐 그거는 언어적인 특징이지만 이왕이면 말을 이 상담학적으로 그러는 거거든요. 길게 하려고 애쓰라는 거예요. 충청도식으로 충청도 사투리 쓰라는 얘기가 아니고 길게 감정을 표현할 때 이왕이면 좀 길게 내 상황을 길게 설명하려고 애쓰라는 얘기지요. 이 선한 말은 이게 부드러운 말이고 온순한 말이고 그리고 또 은혜로운 말이라는 거예요. 이 지혜로운 사람은 그 선한 말을 사용해서 재밌잖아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선한 말은 뭐예요? 배려하는 말이 선한 말이는 거지요. 배려하는 말, 상대방을 의식하고 생각해서 하는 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왕이면 이런 복된 말을 사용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 보니까 23절에 그래요. 이 선한 말이 어떤 말이냐? 같이 읽어봐요. 시작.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뭐하게 하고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이 뭐냐? 지혜로운 말이라는 거예요. 지혜롭다라는 것은 생명을 살리는 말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도 살리고 나도 살리는 말이라는 거죠. 성경에 보면 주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원수를 축복해 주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오히려 축복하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원수를 어떻게 사랑합니까? 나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가 나가지 어떻게 축복이 나갑니까? 그래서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차이가 뭘 것 같아요? 주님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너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고 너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한다면 세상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느니라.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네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한다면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세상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믿음의 사람이니 뭔가 달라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너를 사랑하는 사람도 사랑해주고 너를 미워하는 사람도 축복해주는 게 그게 세상과 다른 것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인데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믿음이 없는 사람과 달라져야 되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미워하는 사람은 완전히 달라요. 이 안에 사랑을 품은 사람하고요, 미움을 품은 사람은 말하는 것도 다르고 행동하는 것도 다릅니다. 이 안에 지혜가 있는 사람과 이 안에 미련함이 있는 사람은 말하는 것도 다르고 행동하는 것도 다른 거예요. 하물며 우리가 믿음을 품고 있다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똑같아서야 되겠습니까? 그런 그걸 보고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는 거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참 재밌어요. 원수를 사랑하라. 그리고 너를 미워하는 자를 축복하라. 아니, 예수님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우리가 반문할 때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도 원수를 만나면 미워하고 미워하는 자를 저주한다. 너희들도 똑같이 하면 세상 사람과 너희가 다른 게 뭐냐? 너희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 어떻게 하면 그렇게 이걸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네가 믿음의 사람이니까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르게 해야 되지 않겠니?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품은 사람인 줄로 믿어요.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라면서요. 지혜의 시작이 하나님을 믿는 거라면서요. 우리는 생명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믿음으로 거듭났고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인 줄로 믿어요. 그러면 우리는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라면 우리는 이 세상 최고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고 최고의 지식을 가진 사람이에요. 최고의 지혜, 최고의 지식이라는 건 뭐냐? 세상의 것을 많이 알고 기술적인 걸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지혜의 근본, 지식의 근본이 왜예요? 그게 생명이거든요. 그 생명을 가진 사람이고 그 지식과 지혜를 가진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를 통해서 지혜가 나오고 지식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게 슬기로운 자들이거든요. 그 슬기로운 자들은 선한 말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 읽어보세요. 24절 읽어보세요. 24절입니다. 시작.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뭐가 된대요? 양약이 된대요. 그러니까 선한 말은요, 꿀송이와 같아서 마음에도 달고 뼈에도 양약. 뼈라는 게 뭐예요? 육신덩어리예요. 이 몸뚱아리에도 양약이 된대요. 그러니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잖아요. 마음에도 달고 그 마음에 힘을 준다는 거예요. 그 몸에도 뼈에도 양약이 된다는 게 뭐예요? 그 육신의 질병조차도 연약함조차도 뭐 한다는 거예요? 치유. 그러고 보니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들이 아는 말 중에서 칭찬은 고래도 뭐하게 한대요? 춤추게 한대요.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대. 예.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아니, 그 선한 말이, 그 지혜로운 말이, 그 슬기로운 말이 어떻게 뼈에 양약이 될까? 됩니다. 돼요. 많이 육신이 아픈 사람들은요, 마음도 아프게 되어 있거든요. 육신이 지치면 마음도 지쳐요.
그리고 마음이 지치면 육신도 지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몸이 아픈 사람도요, 어떤 때는 죽을 것처럼 아플 때가 있고요, 어떤 때는 그냥 살만하게 아플 때가 있어요. 똑같이 아픈 거거든요. 내 몸 상태가 똑같다고요. 아니, 하루아침에 뭐 무릎팩이 아픈 게 낫느냐는 말이요. 그런데 이상하잖아요. 어떤 때는 움직일 만하게 무릎팩이가 아프고요, 어떤 때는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무릎팩이가 아파요. 그렇죠? 그걸 보고 우리는 컨디션이라고 얘기해요. 컨디션이 좋으면 아파도 움직일 만하게 아프고요, 컨디션이 안 좋으면 아주 못 움직이게 죽을 것처럼 아픈 거예요. 컨디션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마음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마음이 상쾌하고 기분이 좋으면 아파도 움직일 만하게 아프다고요. 견딜 만하게 아프다고요. 그런데 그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마음이 안 좋아지면 아픈 게 뭐예요? 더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선한 말은요, 마음에 달고 마음을 기분 좋게 해준다는 거예요. 마음에 맺힌 것이 풀어지게 해준다는 거예요. 마음에 힘을 준다는 거예요. 꿀송이처럼 달아서 마음에 에너지를 공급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예요? 뼈에 양약이 되는 거죠. 그렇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거꾸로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사람은 뼈가 상한다는 거예요. 너희 심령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뼈가 상하느니라, 그런 말씀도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성도는 생명을 전해야 할 줄로 믿어요. 그러니 이왕이면 복된 말을 하시고 힘을 실어주는 말을 하시고 선한 말을 하시고 힘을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을 하세요. 똑같은 말을 해도 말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그 선한 말이요, 그래서 지혜로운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말이라는 거예요. 또 읽어보세요. 32절 말씀을 보세요. 32절 말씀 같이 읽어봐요. 시작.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뭐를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우리들이라고 분노가 안 일어나고, 우리라고 근심이 안 일어나고, 믿음의 사람이라고 화딱지가 안 나겠느냐 한 말이 똑같아요. 원수를 만나면 미운 마음이 생기는 것 똑같고, 나를 저주하고 미워하는 사람을 만나면 이 안에 화딱지가 나는 건 똑같아요. 이런 거 없이 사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게 사람이요, 로봇이지?
아니, 사람의 마음이라는 건 다 소갈대기 밴댕이 소갈딱지는 똑같은 거지 뭘. 우리 믿음의 사람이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요, 원수를 만나면 미움이 일어나는 거고, 근심스러운 상황을 만나면 근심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태풍이 피해가고요, 내가 기도 열심히 한다고 세상 근심이 피해가는 거 아닙니다. 다 세상살이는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 믿어도 허리에 아플 때 있고 무릎에 아플 때 있는 것처럼, 소화 안 될 때 있는 것처럼. 아니, 목사라고 소화제 안 먹는 줄 아세요? 속이 안 편하니까 소화제 먹는 거지 뭘. 여러분, 그거는 몸뚱아리를 가지고 인생을 살이는 다 똑같은 거예요. 생로병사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뭐는 할 수 있어요? 믿음으로 다스릴 수는 있어요. 오늘 말씀에 그러잖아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노가 일어나는데 화딱지가 나는데 이걸 뭐 하는 거예요? 마치 양은 냄비 끓듯이 푸르르 푸르르 금방 터져 나오는 게 아니고 더디하는 자. 숨 한 번 더 쉬고 숨 한 번 더 쉬고 뭐 하는 자? 더 배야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뭐라고? 더디하는 자. 깨달아 주십니까? 더디하는 자. 당연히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분노가 일어날 상황에도 분노가 안 생기면 그게 사람입니까? 감정이 없는 건 죽은 거예요. 사람이 아니요. 그런데 더디한다고요. 그 뒤 말씀이 뭐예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노할 수 있는 마음만 주신 게 아니라 다스릴 수 있는 마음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용서는 원수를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 사랑하는 마음이 더 크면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미워하는 마음만 생기게 하신 게 아니고 사랑할 수 있는 더 큰 사랑을 주시는 분이라고요.
그래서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걸 보고 우리는 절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모든 은사에는 절제의 은사가 따라와야 됩니다. 절제의 은사를 잃어버리면 은사가 엉뚱한 데로 가요. 엔진 기능이 좋아지는 만큼 브레이크 기능도 좋아져야 합니다. 엔진 성능은 좋아졌는데 브레이크의 성능이 안 좋잖아요. 100% 사고 나서 죽는 거예요. 깨달아지십니까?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혜로운 말, 선한 말, 이게 다 어디로부터 나오느냐? 절제로부터 나온다. 다스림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주님은 다스림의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나를 다스릴 수 있는 자가 다른 사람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이고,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자가 내 삶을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앞절 보세요. 31절 말씀 보세요. 31절 시작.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여러분 보세요. 백발 이렇게 흰머리거든요. 흰머리. 그러니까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머리가 어떻게 돼요? 하얀색이 되잖아요. 아니, 물론 요즘 염색해서 다 까만색이 되긴 해. 그러나 머리가 하얘지잖아. 이 백발이 이 백발이거든요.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이게요, 요즘 세상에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백발은 영화로운 면류관입니다. 그러니까 늙는 것 슬퍼하지 마시고 그것이 면류관입니다. 이런 얘기하는데, 여러분 오늘 성경은요, 이 육신의 백발을 빗대어서 얘기하는 것뿐이지, 잘 보세요. 그 백발이 영화로운 면류관인데, 그러면 그 백발을 어떻게 얻는 것이냐? 이렇게 얘기해요. 공의로운 길에서 얻느니라. 그러니까 공의로운 길을 걸어가는 자들의 백발이 면류관이란 뜻이에요. 나이 먹으면요, 개차반처럼 살든 공의롭게 살든 지혜롭게 살든 미련하게 살든 머리 색깔 하얘지는 건 똑같더라고. 그런데 성경이 얘기하는 거는 백발이 면류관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은 백발이 면류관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깨달아지십니까? 그냥 백발이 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이값 하라는 얘기예요. 속된 말로 얘기하면 나이값 하라는 얘기입니다. 네 인생이 공의로운 길을 걸어왔다면 너희 머리가 허여진 것이 면류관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다 존경받는 사람이 되니까, 명예로운 사람이 되는 거니까. 깨달아지십니까? 그런데 공의로운 길을 걸어가지 않은 백발은 면류관이 되지를 않는 거예요. 그거는 백발이냐 아니냐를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너의 인생길을 공의롭게 걸어가라는 거예요. 지혜롭게 선하게 걸어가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네 인생의 나이가 허망한 것이 되지 않고 면류관이 되고 상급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예요? 나이값 하라는 얘기잖아요. 이게 나쁜 말이 아니에요. 나이를 먹었으면 그 나이를 먹은 만큼 성숙해지고 성숙한 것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가을이잖아요. 가을에 과일나무는 과실수가 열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대추가 익어가야 되고, 지금 밤이 익어가야 되고, 사과가 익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쓸모없는 나무인 겁니다. 오늘 우리 인생이 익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그거는 선한 말, 지혜로운 말, 다시 말하면 나를 다스리는 것부터 시작돼. 그럼 뭘 갖고 다스립니까? 잘 보세요. 직장은 돈을 벌려고 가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돈 때문에 승질 죽여요, 안 죽여요? 죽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데 돈 벌려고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고용주가 사장님이 엄한 말을 해도요, 참고 견딥니다. 왜? 돈 벌어야 되니까. 돈 때문에 승질 죽이는 거예요. 돈 때문에 승질 죽인다고요. 승질머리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돈 때문에 승질 죽이는 거라니까. 자, 남자들이 군대에 가요. 군대 가면 나라 지키러 갔잖아요. 그러면 장교라든지 자기 위 상관이 지시할 때 다 마음에 들어서 합니까? 그래서 군대는 복종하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나라를 지키려고 하니까 기분 나빠도 복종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지 않아도 복종하는 겁니다. 왜? 나라 지켜야 되는 이유 하나 때문에. 여러분 똑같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절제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너그러운 말을 하려고 애쓰고 다스려야 되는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믿음 때문이에요. 예수 이름 때문이라고요. 아멘이십니까? 믿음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의 사명 때문이라고요. 하물며 육신의 돈을 벌 때도 승질머리 죽이고 사는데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위해 승질머리를 죽이고 살지 못한다면 그게 얼마나 안타까운 거예요. 이 세상이 썩어질 것을 위해서 승질머리도 죽이고 살잖아요.
이 세상이 썩어질 것을 위해서 승질머리 죽이고 산다니까요. 내 맘대로 안 하고. 하물며 영원한 것을 위해서라면 승질머리 가지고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공의로운 길을 걸어가는 자가 그 백발이 면류관이 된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내가 왜 참는 줄 알아? 믿음 때문에 참는겨. 아, 더러워도 내가 왜 이걸 하는 줄 알아? 아유, 교회 때문에 하는겨. 그런 자는 주 안에서 복 있는 자입니다. 주님은 그 마음에 원수와 분노가 아니라 감사와 기쁨을 허락해 주셔서 오히려 뼈의 양약이 되게 해주시고 마음의 꿀송이가 되게 해주시고 삶의 기운을 주셔서 오히려 믿음의 승리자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 그런 복 있는 성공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